환영합니다. 오늘 여러분의 밤과 함께하는 고양이 디제이 홍냥입니다. 혹시 평소에 불면증을 겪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이 노래를 추천하고 싶네요. 오늘의 신청곡은 뀨잉님께서 신청해주신 아이유의 밤편지입니다. 자, 이제 고백해볼까요? 밤편지, 아이유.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창 가까이 보낼게요. 음, 사랑한다는 말이에요. 나 우리의 첫 입맞춤을 떠올려. 그럼 언제든 눈을 감고 음, 가장 먼 곳으로 가요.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 버릴 것 같아. 늘 그리워, 그리워. 여기 내 마음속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. 어떻게 나에게 그대란 행운이 온 걸까? 지금 우리 함께 있다면 아, 얼마나 좋을까요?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 버릴 것 같아. 또 그리워, 더 그리워. 나의 일기장 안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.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창 가까이 띄울게요. 음, 좋은 꿈이길 바라요. 이번 노래는 사랑하는 사람의 숙면을 빌어주는 노래였습니다. 지금 이걸 들으시는 분께 고백합니다. 오늘 밤에도 불면증을 겪고 계시다면 꼭 편안한 숙면을 취하셨으면 좋겠네요. 좋은 꿈 꾸시고 잘 자요.